자, 얘들아, y는 절대값 x가 있고 원이 이제 만나는 점인데, 자, 원은 중심이 고정되어 있어요. 알겠어, 얘들아? 중심이 고정되어 있고, 너희가 r 값의 개수만 구하는 거니까 r 값이 몇인지 생략을 할 거야. R 값이 몇인지까지 구하는 건 이건 바이블에 나와 있거든. 내가 좀 이따 바이블 코드명을 불러줄게. 알겠어, 얘들아? 수학의 바이블 책에 나와 있으니까. 그래서 너희가 지금 내가 좀 많이 확대를 한번 해볼 건데, 좀 이렇게 확대가 돼서, 자, 다시 중심은 바뀐다, 안 바뀐다? 중심은 바뀌지 않아. 근데 누구만 바뀌는 거야? R만 바뀌는 거. 너희한테 뭘 물어본 거야, 얘들아? 에프알 물어보지 않았니, 얘들아? 에프알? 에프알만 물어봤단 말이야, 우리한테 에프알만. 원을 좀 지워놓고. 자, 여기서 내가 원을 그릴 건데, R 값에 따라서 얘들아, 원래 이제 V자 그래프 원래대로 있는 거야, 얘들아, 원래대로. 근데 그게 이제 점점점 커지면서 너희가 이제 어떤 그 과정을 좀 거쳐가는지를 좀 봐줘야 될 것 같은데, 지금 얘들아, R이 얘들아 영보다 커야 되잖아. 굉장히 얘들아 반지름이 작은 원이다라고 생각을 하자. 그럼 요 원이 딱 중심이 거기 그 뭐시 얘들아 일 콤마 이에 있는 이런 상황으로 보는 거야. 딱 이런 상황. 그럼 처음에는 얘들아 개수가 몇 개야? 교점의 개수가 영이지. 그래서 y는 영이라는 함수가 그려지다가 어느 순간 이 그래프가 좀 커지게 되면 얘들아 이런 식으로 좀 커지게 되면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커지게 되면 어느 순간 딱 접해서 몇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생겨. 그럼 개수의 변화가 최초로 생겼지. 그럼 너희는 지금 불연속점 하나 찾은 거야. 지금 R일 때 얘들아, 지금 R. 이해돼? 지금 이, 지금 이 빨간색의 R 값을 내가 알원이라고 할게, 얘들아. 알원이라고 할게. 그러니까 에프알원 마이너스는 몇이야? 영이야. 요거보다 조금 작으면 만나, 안 만나? 안 만나는 거 아니야, 얘들아. 딱 접하는 게 알원이니까. 에프알원은 몇이야? 에프알원은 몇? 일. 근데 에프알원 플러스는 몇이야? 이건 이지, 얘들아. 그래서 알원에서 뭐가 되는 거야? 불 연속이 되는 거야. 개수가 다르잖아, 그치? 이거 괜찮겠어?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, 얘를 더 확대를 해보자. 그러니까 조금 커지면, 내가 조금 커지면 지금처럼 몇 점에서 만나는 거야? 두 점에서 만나니까 불연속점 한 개 찾은 거야. 그러다가 점점 커져봐, 얘들아. 점점점 커지는 거야. 지금도 몇 개야? 두 개인데 좀 커지다 보면 얘들아, 이런 일이 발생을 해. 얘들아, 저런 일, 요런 일, 이런 일이 발생을 해. 이렇게. 이렇게. 지금 어때? 왼쪽에 있는 y는 마이너스 x 부분과 접하는 일이 발생하지. 그럼 갑자기 몇 점으로 바뀌어? 두 점에서 갑자기 세 점으로 바뀌게 되지. 맞아? 지금 세, 지금 딱 세 점이야, 얘들아. 지금보다 얘들아, 진짜 조금만 커지잖아? 이거 좀 지울게.
여기에서 안 좋죠? 저기요. 저기요. 오케이. 다른 시였네. 자, 그래서 너희가 조금 더 큰 원을 내가 다른 색깔로 한번 좀 그려볼게요. 다른 색깔로. 그래서 조금만 커, 어이씨. 난리다, 난리야. 자, 요런 상황이 있었지, 얘들아. 요런 상황, 요런 상황. 지금 요 상황이 몇 점이야? 지금 이 상황이 세 점이 지금 되는 거고, 지금 이 상황이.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, 그, 뭐시니 얘들아, 원 하나 좀 그려놓은 다음에 시작을 하자. 빨간색보다 조금만 더 커지는 상황을 생각을 해보는 거야. 조금만 더 커지는 상황. 이런, 지금 이런 상황이거든? 너희가 잘 그려줘야 이해가 될 텐데. 뭐 이런 상황. 조금만 커지는 이런 상황. 지금 이런 상황이 되면, 뭐 대충 내 마음은 이해되지, 얘들아? 이렇게 된 상황? 이렇게. 지금 몇 점에서 만나는 거니, 지금이? 지금 네 점에서 만나게 되는 거 맞아? 네 점에서 만나는 거? 그러니까 불연속 두 개 찾은 거야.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더 커지게 돼서 딱 원점을 지나는 경우가 있겠지. 그럼 다시 몇 점이 돼? 그럼 세 개 찾은 거야, 세 개. 그 다음부터 몇 점이 되고? 두 점이 되고 계속 몇 점이야? 계속 두 점이 되는 거지. 영원히 몇 점에서 만나는 거야? 두 점에서 만나게 되니까 불연속점 세 개, 세 번 나오게 되는 거 맞아요. 세 번 나오게 되는 거. 답은 몇 번 되는 거야? 삼 번 이렇게 지금 되는 것이고, 이게 니네 그 뭐시니? 이게 조금 더 심화된 문제를 너희가 좀 보시게 되면, 심화된 유형이 봐봐 얘들아, 화면. 너희가 여기에서 연속성에 대해서 좀 따질 때 바이블 문제인데 얘들아, 바이블 문제가 여기가 몇 페이지냐면 팔십팔 페이지 공팔팔 공이일사거든. 그러니까 너희가 이제 공팔팔 공이일사 창규야 치고, 방금 거랑 똑같은데 훨씬 더 빡센 거야, 얘들아. 훨씬 개빡센 거, 훨씬 더. 값을 다 구해야 돼. 계산 일일이 다 해야 돼. 상당히 얘들아 오랜 시간이 좀 걸리는 그런 문제가 되거든. 알겠니 얘들아? 같은 유형인데 훨씬 빡세진 유형이야 얘들아. 그래서 이거는 그냥 한번 봐. 계산하다 마태에 가지 말고 내가 강의를 한번 보게 되면 아 저거 계산하면 창규가 열심히 계산해놨으니까 아 저렇게 되는구나 라고 보면 돼. 그냥 심화적으로 너희가 공부를 좀 하고 싶은 친구들은 내신에서 얘들아 그냥 하나 정도 얘들아 이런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되게 커. 내신에서. 아무튼 그런 지금 문제가 지금 되는 거고.